옥수수가 이게 좀 적은 것이 좀 맛이 좋아요. 옥수수 파종을 하기 전에 옥수수를 이렇게 하루 정도 옥수수 씨를 불린 다음에 이거를 심어줄 거예요. 그래서 모종이 나면 그때 옮겨 심을 거예요. 하나, 너 상추 못 거야? 응?
해 넘어가니까 시원하니 좋아.
응. 왜?
모르겠네. 가을이가 도망오네.
야! 야, 씨! 응, 오늘 저기 밤새 있으면 되겠다. 가자, 연하타나. 옥수수 심어야 되겠어. 옥수수를 좀 하루 불렸거든? 어머, 연아. 그냥 흙뿌리기로 할까?
흙뿌리기로?
다 굳어져 버렸다니까.
다 뿌려버려, 다.
그래가지고
좋은 애들만 심어.
색이 좋은 애들만 해야 되니까.
빨리 심고 바로 물 줘야겠네.
<laughs> 야, 이거 어마어마한데. 아이씨, 연어. 이게 잘 덮어야 돼. 돌이.
옥수수 나온 놈 눌러주세요.
요즘 날이 좋으니까 금방 올라올 것 같아. 벚꽃이 하얗게 피었네. 오, 병아리들이 많이 컸네. 조금 있으면은 암탉인지 수탉인지 알겠어요. 병아리가 부화한 지 벌써 저희가 2주가 넘었어요. 육수기에 놔두기에는 많이 커서 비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지금 옮겨야 되겠어요. 어머, 노란 색깔이 좀 색깔이 달라지네. 조심. 어머, 애들이 놀랬나 보다.
야, 너희 엄마들이야.
여보, 그대로 놔둬. 애들이
다 부어버려?
다 부어야 돼. 애들이 마음껏 먹게. 병아리들이 마음대로 먹을 수 있게 자율급식으로. 얘들아, 등 빨리 설치해줄게. 낮에는 더워도 저녁에는 추울 거야, 애들이.
이 높이면 너무 낮나?
아니야, 아니야. 좀 낮아야 돼.
됐어?
저기 이게 크니까 병아리들이 아직은 추워.
청구가 지금 높아 낮아?
전구가 그 정도는 해야 돼. 좋아, 좋아.
이렇게 들어가면, 근데 우리는 못 보겠네?
왜?
어차피 밤에만 얘들이 여기 들어가 있을 거니까.
아, 그래, 그래. 하나. <laughs> 여기 병아리 집이야. 응?
이 정도?
응, 그 정도.
자, 됐어. 이제 자리 나 맞아서 부.
<laughs> 마지막까지 들어갔어. 춥지 않겠지?
그래서 다 막았어.
그러니까. 애들이 좀 낫겠지?
자기도 들어가서 자.
안 돼. 저녁 공기는 차갑네.
바람 막아주고 공기가 따뜻할 거야.
육축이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오늘 첫날 밤인데 생각보다 아이들이 여기 적응을 좀 해요. 이쁘게 만들어졌어.
<laughs> 그래도 다행히 박스가 있어갖고 금방 쉽게 했어.
잘 자라.
야! 나와 나와! 이것들 달걀 다 깨먹어. 나와 엄마! 아, 이 자식들이.
계란 또 깨먹었어.
요즘 한번 딱 맛들이더니 계속 그러네.
알통을 다시 만들어야겠어. 얘들이 안 쪼아 먹게끔 다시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한번 맛을 들이더니 알 먹지 마! 그늘 찾아다니기 힘들어. <laughs> 일단 알이 굴러 내려와야 되는데 얘가 수평이니까 지금 여기 딱 막혀 있으니까 알이가 있으니까 얘네들이 알을 쪼아 먹어 버리잖아. 그래서 여기 약간 경사를 조금만 주어서 알이 굴러서
아, 밖으로 나가게.
밖으로 나왔으면 알이 여기가 이렇게 쌓이게. 이 앞전에가 30에 3, 300에 300이었거든.
그렇지. 좀 적어. 우리 맞닥뜨리 좀 크거든.
이렇게 가게 돼야 돼. 이렇게.
하나.
성간 맞춰봐.
아, 잠깐만. 그러면은 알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여기가 수평이야.
이렇게 지금 안 쳐진다 그 말이지?
어.
그러면 닭이 알을 낳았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왔네?
어머, 어떡해. <laughs>
한번 해보세요. 굴려보세요.
굴려볼게. 자, 알을 낳았다. <laughs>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쪽으로 왔어. 아, 공판 돼야겠다.
잡아다니고.
아니, 그대로 해야지. 자연스럽게.
짜짜라니. <laughs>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그렇게?
내려. 놔봐. 됐어?
잠깐만, 잠깐만. 응. 알 굴려봐. 좋다.
이렇게 있어도 닭이 알을 한번 건드리면 무조건 내려가게.
그렇지. 다시 굴려봐.
자, 갑니다.
응. 그 산란통이 기울기만 제대로 되면 얘들이 알 절대 못 먹겠다. 조용해! 이 각도가 중요해, 각도가. 알은 저쪽으로만 굴러가면 먹지는 못하겠다.
아, 못 먹지.
<laughs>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설치하는 사이에 알을 낳았는데 지금 다른 애들이 이제 다 공격하고 있어.
깨서 먹으려고?
알이 지금 밑에 있어. 알을 벌써 막 쪼아.
어디, 어디?
근데 다행히 깨지진 않았는데 둘러서 그 사이에 알 낳았어.
저기 넣어놔버려.
얘네들이 사료도 남아 주면
그런데도 알을 먹네.
내가 사료를 많이 주거든.
알이 굴러 내려왔을까? 지금 아침에 설치해놨으니까 지금 이쯤이면 닭들이 지금 알을 낳았을 거거든? 바닥에는 알이 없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닭들이 바닥에다 알을 놓지 않고 이 산란통에다 놨는데 다행히 그 계란이 바깥쪽으로 굴러와서 먹지는 않았어요.
이제 달걀 후라이 좀 해 먹을 수 있겠네?
아, 진짜 여기 계속 우리 못 갖다 먹었지. 그러면 꼼댕이 주자. 꼼댕이 안 줬어.
그럼 상추랑 배추는 줬단 소리네?
잘 먹을게.